말씀 보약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12월을 맞이하니 성탄절이 기다려집니다. 코로나로 온 세상이 침침하고 어딜 가나 두려움뿐입니다. 아기로 오신 예수님은 가난하여 춥고 아파서 우는 이들을 구하시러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자신의 전부인 살과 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빛을 비추며 자신을 아낌없이 나누고 사랑하는 복된 사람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